아, 날씨가 오늘 엄청 뜨겁네요. 오늘은 마이크와 카메라를 전라북도 무주군 덕유산과 그리고 반딧불로 유명한 무주읍 장날 풍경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주 장날인데요. 7월 26일 무주장날 반딧불 전통시장 풍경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입구에는 각종 모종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특히 상추도 많이 나와 있고 배추도 많이 나와 있고. 배추가 이렇게 해서 얼마인가요?
이거요?
예.
15,000원, 13,000원.
아, 몇 구짜리요?
128구.
128구.
예.
이제 추석 배추인가요, 이게?
추석 배추죠.
추석 배추.
강력 배추.
아까 요즘 날씨가 뜨거워서 모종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가시오이도 있고 콜라비 모종도 있고 망배추 뭐 많네요. 여기도 추석 배추, 배추 모종입니다. 아따, 여기는 머루포도, 이 조그마한 곳에 머루포도, 머루가 달렸네요. 많이 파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과일이 양 풍성하네. 아따, 오늘 복숭아가 좋네요. 안녕하세요. 복숭아, 자두, 토마토 양 울긋불긋 군침이 넘어가네요. 야, 그냥 지금이 과일 제철입니다. 복숭아, 무주 복숭아, 수박도 와, 수박이 그냥 제 몸통만 해요. 예. 어마어마하게 푸짐한 과일입니다. 많이 파시고 사장님. 아, 그건 또 강아지들이 이쁜 강아지들이 있네.
예, 강아지 한 마리, 한 마리 줄까?
아이고, 예, 아이고 강아지들이. 또 밑에 토끼.
강아지, 토끼, 토끼 새끼.
아, 토끼 새끼. 얘가 난가 봐요.
예.
어미고 새끼가 네 마리네.
애미 새끼.
아따. 아, 토끼야, 토끼야. 아따, 이쁘다.
옥수수 때 먹고 있네.
집에서 이제 개나 이런 건 안 키워?
예. 개는 한 마리 있죠, 저는. 진돗개.
높게? 진돗개?
예, 진돗개 이제 집 지키는 개.
그 전에 아버님은 총도 많이 키웠었는데.
예. 아, 또 토끼가 그냥 좋네. 보고만 있어도 용왕님이 제일 좋아하는 토끼가. <laughs> 하여튼 많이 파시고요. 예. 오늘 무주장날 풍경입니다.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수박, 이건 수박 왜 이렇게 적대요, 사장님?
그 복수박이요.
아, 복수박. 이런 건 얼마씩 하네?
5,000원.
아, 5,000원씩. 복수박입니다. 이게 복이 온다는 복수박. 야, 수박 5,000원씩. 완전 싸네. 천도복숭아도 있고, 복숭아 자두는 10,000원씩 파네요. 아주 저렴하게. 자두도 아주 좋고요. 특히 무주 복숭아가 아주 유명합니다. 많이 파십시오. 마늘도 있고, 햇감자. 감자는 한 박스에 15,000원씩 이렇게. 아, 농사 잘 졌네. 아따, 좋습니다. 오늘 비가 안 와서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요. 무주장날 풍경입니다. 여기도 우리 어머님들 파를 어머니 양 잘 키우셨네. 뜨건데 대파를 잘 키우셨네, 우리 어머님이. 한 달에 얼마씩 파시는가요?
왜요?
네, 3,000원씩.
3,000원.
대파 좋습니다. 대파가 이게 쉬운 것 같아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열무도 가져오시고 고구마 줄기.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어서 오세요.
이게 또 깻잎도 이렇게 콩잎인가요, 콩잎?
콩잎, 콩잎, 예, 콩잎, 깻잎.
콩잎 이게 이제 된장에다 박으면 아주 맛인데.
예, 맛있어. 아이고, 잡잡하네.
야, 저 어렸을 때 많이 먹었죠. 물 말아갖고 그냥 밥맛 없을 때 먹으면 아주 끝내줍니다.
아, 맛있죠. 이거 찾는 사람은 찾아요, 또.
아, 그럼 이 콩잎이 귀합니다. 콩잎, 예, 호박잎 또 따오시고 고구마 줄기.
여기 많아. 그런데 내가 말린다고 쫓겨내나. 예.
하여튼 다 파시고 가세요, 어머니.
예, 알았어요.
예. 아따, 좋은 거 많이 하시네. 이건 포도인가요? 뭔가요, 이게요?
체리 자두요.
체리자두. 아, 여기 체리자두네.
네. 네네.
작은 바가지는 5,000원이고 큰 바가지는 10,000원인데. 아, 이게. 아이고, 형님, 안녕하십니까? 체리자, 이거 꼭 복수, 저기, 꼭, 저, 아, 근데 이게 현재 왕포도 같이 생겼는데, 이건 이제 체리자두라고 신품종인가 보네요.
자두하고 체리하고 맛이 두 가지 맛이에요. 네. 아니요, 나와요. 근데 심는 데가 별로 없어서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저도 귀한 거네.
심은 데가 별로. 네.
체리자두 있고, 이건 또 헬시자두라고, 저도 이거 먹었는데 이게 달대. 노란 거.
네, 네.
헬시자두가 한 바구니 5,000원씩 팔고 있네요.
네, 오세요.
이건 예, 또 큰 자두, 그냥 자두는 작은 건 5,000원, 큰 건 10,000원.
무주 오세요. 무주 오면 신기한 거 많아요. 네, 홍우사예요.
이거 직접 이렇게 키우셨는가 봐요?
네, 농장합니다.
아, 농장.
네.
예, 우리 무주 반딧불시장 입구에 오시면은 싱싱한 제철 과일을 예, 저렴한 가격에 예, 구입할 수 있습니다.
홍사자 농장을 강조해 주십시오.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쪽도 우리 어머님들이 안녕하세요, 어머님. 감자가 양 풍년이네요.
예.
아, 감자가 잘 오셨네.
감자 늦게 캐갖고.
그러니까 햇감자입니다. 이게 주먹 마시고 깨끗하네. 이렇게 5,000원씩 이렇게 작은 바구니 5,000원씩 팔고 있네요.
예.
또 이렇게 작은, 예, 4,000원. 이게 작은 것이 또 맛있습니다. 이게 한 입에 들어가고. 여기 또 우리 어머님이 호박잎도 가져오시고 오이, 애호박, 고추, 또 이게 예, 메밀나물, 참기름, 또 이렇게 옥수수는 얼마예요, 어머니?
10,000원.
10,000원. 옥수수 한 망에 10,000원. 10,000원이고요. 깻잎도 그냥 예쁘게 개우셨네. 아따 정말 푸짐합니다. 무주 오시면 구경만 해도 배부릅니다. 아, 또 많이 파시고요, 어머니. 이쪽에도 마늘도 있고 옥수수 있고 꽈리고추. 꽈리고추 이거 멸치 넣어서 볶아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또 이거 그냥 배추잎인가요?
아니요, 근데요.
아, 뭐예요? 근데 아, 이것은 배추잎이 시래기가 아니라 근대 국 끓여 먹죠?
예.
된장 풀어 먹는 근대 잎입니다. 근대 잎. 가지는 3,000원씩 이렇게 한 소쿠리에 3,000원씩 아주 저렴합니다. 3,000원. 오이도 있고, 예, 또 노각, 이게 노각이죠? 늙은 오이, 노각. 노각도 있고, 또 애호박도 있고, 푸짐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많이 파십시오. 예, 여기도 풋고추, 가지, 애호박. 이것도 근대인가요?
근데
아, 근대. 근대, 이제, 근대, 부추, 쪽파, 이게 모종입니다. 쪽파 모종은 이렇게 한 소쿠리에 5,000원씩. 양파도 쌉니다. 5,000원. 한 바가지에 5,000원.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